여러분 안녕하세요, 리즈짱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제가 어떤 리뷰로 찾아왔냐면요, 롬앤에서 밀크 그로서리가 새로 출시되었더라고요. 팔레트랑 립이랑 네일이랑 이렇게 다양하게 출시가 되었던데 저는 그중에서도 짜잔! 요 드림, 어머, 짜잔! 요 롬앤 베러댄팔레트 구 호 드리미라일락가든 요 컬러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살짝 음영감이 들어가고 뮤트한 컬러감들이 있어서 여름 쿨 라이트부터 뮤트분들까지 가능한 요 팔레트 색감을 제가 포기할 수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요. 저는 립 중에서도 듀이풀워터틴트 쿨톤 분들이 잘 어울리실 만한 립을 이렇게 틴트를 사봤는데요. 주시 래스팅 틴트도 같이 출시가 됐는데 저는 약간 개인적으로 되게 촉촉하고 광이 막 많이 나는 거는 조금 피하는 편이라서 듀이풀 틴트의 광 정도, 살짝 촉촉한 광은 제가 좀 가능하고 소화 가능하겠더라고요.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? 이 라이트 핑크한 색깔을 먼저 베이스로 눈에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롬앤에서 이렇게 증정한 브러쉬로 발라볼게요. 베이스로 넓게 깔아주겠습니다. 생각보다 색감이 그렇게 막 쨍하게 올라오지 않고 은은하게 맑게 올라오는 편인 것 같아요. 요 애쉬빛 라일락 컬러랑 모브톤 이런 라일락 느낌, 보라빛 느낌을 섞어가지고 눈 뒤쪽에 음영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더 음영감이 들어간 느낌 보이시죠? 막 멍든 것 같은 보라가 아니고 딱 뮤트한 느낌의 보라라서 되게 예쁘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저는 딥 브라운 컬러 있죠? 이 음영 컬러로 아이라인을 선을 좀 더 라인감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조금 더 음영감이 짙어졌죠? 이 팔레트는 그래도 조금 진한 컬러감들이 있어가지고 라인감을 풀어줄 만한 정도는 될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은 조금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눈 아래 언더의 삼각존은 이거 듀얼 브러쉬 끝에 이 브러쉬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각존은 조금 붉은 느낌으로 발라주려 하는데 이렇게 약간 모브 브라운 빛의 컬러를 한번 삼각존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더 눈매가 그윽해졌죠? 안 한 거보다. 그러면 이제 눈 애교살 부분 조금 밝혀주도록 할 건데요. 샴페인 베이지랑 핑크 쉬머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. 저는 이 두 가지를 섞어가지고 한번 애교살을 도톰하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가요? 확실히 또 하고 안 하고 뚱뚱하게 차올랐죠? 베이지 쉬머랑 핑크를 섞으니까 핑크 느낌이 훨씬 더 강하게 올라오네요. 앞머리도 밝혀줄게요. 그 다음에는 화이트랑 핑크랑 보랏빛이 섞인 이 글리터를 섞어가지고 눈두덩이에 한번 손으로 올려보도록 할게요. 약간 오로라빛 느낌인데 좀 사이버틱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그렇게 사이버틱한 느낌은 아닌 것 같거든요. 되게 부드럽게 잘 발리네요. 이렇게 눈 앞머리부터 싹 감싸가지고 눈 중간까지 올려봤거든요. 언더에도 살짝만 올려볼게요. 팔레트만 보면 엄하고 음영감이 많지 않을까 싶긴 한데 생각보다 이렇게 은은하게 음영이 들어가서 어, 라이트 분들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팔레트고 뮤트 분들까지도 되게 잘 사용하실 수 있는 팔레트인 것 같아요. 네, 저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을 마저 완성하고 왔거든요. 볼터치는 이 팔레트에서 밝은 핑크를 베이스로 깔고 롬앤의 제가 좋아하는 블루베리 칩을 이렇게 중앙부에 톡톡톡 두드려줬습니다. 확실히 좀 더 음영감이 든 팔레트라 그런지 조금 더 눈을 확장도 시켜주고 맑은 메이크업으로 마무리되는 느낌보다는 약간 밀키하고 모브한 느낌의 음영이 들어가서 그런지 조금 더 분위기 있어 보이고 색감이 은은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그런 색감 조절을 잘 하시면 활용도가 아주 높은 팔레트라고 생각합니다. 또 이번에 밀크 그로서리에서 제가 이렇게 선택한 두 가지 틴트가 있잖아요. 십일 호 라일락크림 컬러가 약간 옅은 보랏빛의 모브한 느낌인데 차분한 느낌으로 여쿨분들이 차분한 메이크업 하거나 입술을 조금 차분하게 하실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, 머머 핑크는 약간 형광빛 도는 쨍한 핑크 느낌이라 여름에 이렇게 포인트로 립에 딱 주기 좋겠더라고요. 뭔가 이렇게 혈색이 땅 하고 올라오는 느낌이더라고요. 착색감을 먼저 보여드리면 조금 착색이 그렇게 심한 느낌은 아니에요. 색깔 그대로 되긴 한데 연한 느낌으로 이렇게 착색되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제가 라일락크림 먼저 이 발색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부드럽게 발리고요. 광택감이 이렇게 살짝 은은하게 도는 편입니다. 입술에 올리니까 약간 차분한 느낌으로 올라가죠. 그러면 제가 여기에다가 머머핑크 여기서 중앙 부분에 조금 더 포인트로 올려볼게요. 음, 제가 지금 중앙 부분만 톡톡 발랐거든요. 확실히 아까 라일락 크림만 발랐을 때보다는 살짝 중앙부에 머머핑크를 발라주니까 조금 더 혈색감이 돌지만 차분한 느낌을 가져가면서 약간 포인트가 돼서 딱 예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지우고 머머핑크 단독으로 바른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라이트 톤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컬러감이지 않나요? 이렇게 약간 여름에 입술에 포인트로 딱 주기에 쨍하면서 혈색을 주기 좋긴 한데 저는 살짝 이렇게 단독으로만 바르니까 좀 어색한 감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. 이게 시간이 지나면 또 그렇게 형광빛이었던 게 살짝 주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이렇게 약간 포인트로 립에 줘도 좋고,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라일락 크림을 베이스로 바르고 머머 크림을 중간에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서 살짝 포인트로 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약간 모브하고 톤 다운된 느낌과 쨍한 형광빛이 섞여가지고 적당히 중간을 노는 느낌?
그런 느낌으로 저는 메이크업 하는 게 괜찮더라고요. 네, 오늘 롬앤에서 새로 나온 밀크 그로서리, 그래서 제가 팔레트랑 립 리뷰를 한번 해보았는데요. 최근에 제가 이런 여름 쿨톤들이 좋아할 만한 색감의 컬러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참지 못하고 이렇게 구매해서 사용해봤는데 정말 잘 산 것 같아요. 이런 뭔가 밀키한 느낌의 또 이런 음영감도 있고 또 약간 요, 요새 약간 글로시한 립이 유행이잖아요. 근데 저는 좀 글로시한 거 원래 좀 안 좋아해서 아 어떡하지 사야 되나 하는 찰나에 또 이렇게 예쁜 컬러감의 패키지까지 약간 이런 밀키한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. 사고 나니까 너무 만족스러워서 이 정도 글로시는 제가 또 감당 가능할 것 같거든요. 웨이크메이크랑 다르게 드리미 라일락 가든은 조금 밀키하면서 약간 모브한 라일락의 음영까지 표현을 할 수 있어가지고 여름 쿨톤 라이트부터 뮤트분들까지 이게 다 가능, 싹 가능, <laughs> 가능한 팔레트인 것 같고 베이스를 조금 더 웜한 느낌으로 까시면 또 웜톤들도 약간 쿨톤 메이크업 하기 좋은 팔레트인 것 같아서 좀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면서 쓸 수 있는 팔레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